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어디서 체험을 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놀라운 기적들, 그 기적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직접 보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삶은 시인들이 계속 고백하는 것처럼 또 절규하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일들만 우리 앞에 닥쳐오는 것 같지요. 하나님은 가까이 계시지 않는 것 같아 보입니다. 멀리 떨어져서 관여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면서 기대와 소망을 갖기보다는 오히려 더 좌절하고 절망하는 경우가 더 많은 듯해 보입니다. 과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시편은 예배 때 이스라엘 민족이 날마다 기억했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이집트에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유롭게 하신 것, 광야 가운데 그들을 지키시고 돌보셨던 것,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가르셨던 놀라운 역사, 그 출애굽의 역사를 되새기는 거지요. 그리고 그 바다와 강물, 그 놀라운 광경의 목격자였던 산들과 온 땅을 향해서 묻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떨었느냐, 물러갔느냐, 또 뛰놀았느냐 하고 묻습니다. 그런데 그 바다와 강, 산, 그 동물들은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어떻게 그들은 기억을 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그 자연세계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며 기뻐했던 그 대상들은 오늘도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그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는 거지요. 따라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놀라운 역사들, 그것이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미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세계 가운데 그 질서 가운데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체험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눈을 떠서 우리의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라고 하는 것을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는 나그네 길이라고 하는 노래가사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성도들이 가야 될 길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 가운데 홍해도 있었고 광야도 만났고 요단강도 만났습니다. 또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민족들도 만났어요. 그런데 그들이 가야 될 곳이 어디인지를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에 끝까지 그 길을 갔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했던 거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지키시고 돌보아 주셨으며 그들이 먹고 마시고 쉴 수 있는 것, 그 모든 것들을 다 채워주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 가운데 성막을 세우게 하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밤낮 없이 인도해 주셨던 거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해내실 때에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죠. 뭐 열 가지 재앙, 그리고 홍해를 가르는 놀라운 역사도 하셨는데, 홍해를 가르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이스라엘 민족이 보기에는 가장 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마른 땅을 건너가게 하시고 뒤에 쫓아온 이집트 군대는 그 물속에 수장을 시켜버린 거예요. 더 이상 쫓아오지 못하도록 그들을 안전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것을 그들은 알게 되었던 거죠. 고린도전서 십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그들은 모두 구름과 바닷속에서 세례를 받아 모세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를 그 건너는 과정을 세례를 받는 것과 같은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요단강을 멈추게 하셔서 마른 땅을 건너게 한 사건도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큰 기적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삼 절에 보면 요한은 요단강 주변 온 지역을 찾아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였다라고 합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강가에서 복음을 외치면서 회개의 세례를 베푼 것도 요단강을 건너는 그 사건도 영적인 의미를 깨닫게 하기도 합니다. 즉 모두가 다 우리가 죄인임을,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태어나는 거죠. 세례를 통해서 새롭게 태어나는 겁니다. 회개하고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과정들인 거지요. 성도가 걷는 인생길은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믿고 죄를 회개하여 속죄함을 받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거룩한 여정인 거죠. 그 여정 가운데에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처럼 홍해를 만나기도 하고요. 홍해가 끝났다 싶었는데 광야를 만나기도 합니다. 배고픔, 목마름, 또 생명의 위협도 닥쳐오기도 해요. 하지만 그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으로 그들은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산과 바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지켜봤던 것들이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존재한 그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섭리였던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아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을 분명하게 지키시는 분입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인생의 광야길을 기쁘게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넘어서기 어려운 일들을 만날 수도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아 주실 것으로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꿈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